<laughs> 장캐피.
자, 아!
어? <laughs>
이건 꿈이야. 어, 야, 이거 역겨운데? 어?
아!
징. <laughs>
깨줘. 깨줘. 아니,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.
왜?
와, 뭐야. 이거 개쩐다. 나 갖고 싶다, 총.
이거 파움으로 깨면, <laughs> 야,
야, 가. 너 가. 너가 해야 돼.
야, 잠깐만.
너가 해야 돼. 네가 해야 돼.
야, 뒤로. 야, 잠깐, 야, 멈, 야,
<laughs> 네가 해야 돼.
야, 움직여봐. 야, 어떻게든 풀어보라고.
아, 너가 해야 돼. 빨리 가.
아, 어차피, 되- 어차피 됐네, 어차피 됐네. 아, 봉인된 게 개웃기네. 아, 눈 깔겠네.
아, 아, 아.
아씨, 분노의 펀치 나 안 꼈나봐.
왜 안 꼈어?
왜 안 꼈지? 그거 있으면 좀 편한데. 아니, 그거 있어야 되는데.
근데 그게 뭐야? 어.
어.
아, 잠- 아, 이러지 마. 이러지 말라고 했어.
우와!
이러지 말라고.
나카콘, 나카콘, 나카콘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라고, 새끼야!
야, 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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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.
아, 나카콘, 나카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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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야, 잘한다, 잘한다.
나카콘, 나카콘만이 살 길이야.
개, 개사기네, 낙하건이.
어, 어. 뭐지, 이건? 플러그인 모듈? 와, 나카콘 개사기.
아,
나 못 꼈지? 아씨, 부, 분노의 펀치가 아니라 분리수거 옮겼어.
어? <laughs> 분리수거 못 꼈다고?
아씨, 분리수거 옮겼어, 나.
어, 야, 어떻게 그거를 까먹을 수, 야, 대단하다.
헷갈렸어. 아씨, 나 분리수거함이 진짜 어이가 없네.
불미수거함.
불미수거.
불미수거함. 불미를 수거하십시오.
어, 김해변 수거.
어?
김해변 숭숭이한테 팔아치움.
어, 나 시저당해.
김해변 배틀로이드로 개조돼가지고 불미로이드 됨.
<laughs> 불미로이드.
아, 나 못 들어가.
어, 여기 막혀있네.
아니, 어떻게 스토리 밀면서 딱 한 번밖에 못 보는 엔피씨가.
어, 선은 하나다. 아나,
내 손은 하나. 내 손은 하나!
나나 말 걸어야지.
문 열어. 아, 문 열어! 본회의장에서 화염방사 테러.
너 잡혀가. 너 조용히 너,
으아, 내가 바로 살아있는 불미의 적이다.
<laughs>
<laughs> 내가 바로 살아있는 불미의 적이다.
너, 너 내 부하야?
어, 나 불미의 적 간부야. 왼쪽, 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, 아니.
미안해.
너 조용히 있어, 그냥.
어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여기 있어도 돼. 아이,
어? 아, 그러네.
아이, 나 너무 뻘쭘해. 나.
아니, 잠깐만, 여기다.
여기 있으면 안 돼. 어, 참. 야, 섬광과 함께 사라졌어, 저거.
오른쪽.
됐다, 됐다, 됐다.
됐어, 됐어.
아이, 아이, 아이. 저거 꽤 범위가 넓구나. 어, 뭔가 아까 전에 어그로 클, 풀린 것 같은데?
맞아.
어, 어그로 풀렸다. 아, 이런 어그로 풀리는구나. 지식을 배웠다.
왜 풀려?
몰라, 공중에 있을 때는 풀리나 봐.
음.
하하, 잘 있어라, 김해변.
에?
어,
잘 있어라.
어, 잠깐만.
맞아요.
나 다시 돌아서 가야 돼. 어, 얘들아.
어? 예.
어,
이런, 씨발.
하하하, 잘 있어라, 김해변. 나는 간다. 오오, 오오, 개재밌어.
너만 가냐? 아, 잠깐만. 아, 뭐야?
아, 그냥 건너갈 수 있지, 참. 이렇게 건너갈 수 있어, 우리.
어, 오.
전능해져가지고 다들. 엑설현 우주의 적 검과기. 어우, 예쁘다. 여기 상자 있니, 혹시? 있네. 와씨, 이거 못 먹으면은 섹터 다시 깨야 되는 거잖아.
그,
어, 없어, 없어, 이제. 가자, 가자.
어, 아니, 그냥 들어올 수 있는데?
어?
그냥 되는데?
엣? 그 정도로 양심이 뒤지진 않았나 보군, 어썸피스. 아우, 아니, 아니네. 그냥 다시 이제 한꺼번에 쏘네.
어, 나 튕기나? 잠깐만, 멈췄어요.
어? 그러지 마.
잠깐만. 죄송한데 멈췄어요.
야! 아이씨, 죽어야 되잖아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았습니다. 저라고 이게 튕기고 싶어서 튕기고. 아, 나 그냥 블루스택에 멈췄어.
와, 백설은 제삼의 폭탄 바이지스터 더스트 발동했다고. 아우, 드디어 잡아간다 이 미스포춘.
미스포춘이 뭐야, 그래서?
롤 캐릭터.
아, 롤도 안 하는 새끼가.
캐릭터는 알지.
와.
한 발에 두 놈.
응, 곤란하다.
왜 얘는 거지야?
<laughs>
<laughs> 얘 왜 거지야?
왜?
진짜 모름.
야, 야, 위에 먹어, 위에 먹어. 아야, 힐팩, 힐팩.
<laughs> 진짜 몰랐음.
어,
아니, 보는데 애가 너무 뭐가 없는 거야.
그니까. 가만히 있어.
동석이 터지겠는데? 아니, 동석이 터졌는데?
<laughs> 이 허벅지 위에 있어.
아니, 나 진짜 몰랐어. 나 얘가 왜 욕하나 했거든? 근데 꼬라지를 보니까 욕할만 하더라고.
없어요. 한
오라 나의 달콤한 강화요?
어, 아, 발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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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톱.
아, 나 자주 상자 먹을걸. 먹고 올까 지금이라도? 에헤, 어차피 내가 돌진하는 건데. 아이씨, 한 대 맞았어.
아, 진짜 궁금하다. 이거 영상 어떻게 나올까?
아이씨, 한 대 맞았어. 아이씨, 못 먹었어. 어, 뭐야, 이게 왜 안 맞지? 뭐야, 개버그. 아니, 상자 하나 먹고 오려고 했는데 대체 얼마나 많은 일이 생긴 거야.
잠깐만. 이거 뭐야? 아야, 어떡해?
목인 사랑의 자석이지.
오.
아, 나 윤세가 제일 싫어.
먹힌 거야. 솔직히 인정합니다.
아, 저, 저 미친 산성비.
좀, 좀 귀찮아.
아이, 아, 미친 테러 도치 그리고.
헤로도치가 싫어. 아야,
아, 아, 얘네도 좀 힘든데.
오세진이 진짜 좀,
아! 화끈하게 구워졌다, 진짜.
얘들아, 내, 주, 내 주변이 싹 다 불이야.
야, 거기 따뜻하니?
어, 뜨거워.
너 스티브 라바 치킨 됐네.
랄랄랄라바.
난 네가 싫다. 진짜로.
젠장, 난 네가 싫다. 여기 있다. 아, 아, 안녕히 계세요.
가세요.
어, 꺼져요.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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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내 눈앞에 그 불경한 블랙홀 보이지 않도록 하세요.
오케이. 대충 눈치껏.
알짤딱깔센? 아, 잠깐, 나 왜 자꾸 나야? 블랙홀 나 너무 좋아해. 어, 어, 야야. 오, 미친. 팀워크 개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또 나야. 오!
아, 나이스, 나이스.
와, 십오만 캐피.
뭐야? 헐.
오.
어, 삼십만 준다. 어, 와.
어, 이게 뭔 상자야? 오, 삼십만 캐피.
너 삼십만 준.
달다.
야, 너도 같이 하자.
난 같이 할 게 없어.
왜 없어?
난 육 레벨이 없으니까.